음악방송 대기 시간 중 해찬이와 자판기에 음료수를 뽑아 먹으러 갔는데 자판기가 돈을 먹었어요.
자판기가 너무했네.
누군가요?
적으로 느껴졌어.
넌 나의 사랑이 된다는
아, 그게 자판기에 이제 해찬이가 음료수를 또 너무 좋아하잖아요.
그죠.
음악방송만 가면 자판기 거의 네.
요즘 갈 때마다 먹고 있죠.
네, 그래서 저 돈 뺏기고 있어요.
진짜 근데 자기 돈이 아니야 다.
네, 맞아요.
어제 지갑을 안 들고 가는 바람에 오늘도 지갑을 안 들고 오는 바람에 내일도 안 들고 오는 거예요.
오늘은 내일은
그때 우리 라디오 녹음하러 갔는데 제가 지갑을 안 갖고 왔거든요.
그거 해찬이가 자주 하는 법이야.
지갑 안 가져갔는데.
형 뭐 먹어요? 근데 저 지갑 없어요.
지갑 없어요.
아, 저번에는 한번 회를 쏘겠다고 그러더라고요.
맨날 지갑 없어.
다 시켰어요. 다 시켰는데 갑자기 저희 방에서 지갑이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마크가 샀다는.
저희 꼭 뮤직뱅크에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. 오케이, 간단하게 알로에. 넌 알로에다. 넌.
저는 레슬리.
오케이.